안녕하세요. 인하크리에이터 서연입니다. 여러분 수강 신청은 무사히 잘 하셨나요?
눌러.
수강 신청이 끝났다는 것은 개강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늘은 새내기를 위한 개강 준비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초, 중고 시절에는 학교에서 짜준 시간표대로 학교에서 주는 교과서를 가지고 수업하는 방식이었지만 대학교는 시간표도 직접 짜고 교재도 직접 구매해야 합니다. 오늘은 교재 구매 전 꼭 알아야 할 팁 두 가지와 교재를 구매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먼저 교재를 구매하기 전 꼭 확인해 보셔야 할 것은 바로 강의 계획서입니다. 수강 신청 사이트에 접속하시고 로그인 하신 후에 교과 조회, 강의 시간표, 마지막으로 학수 번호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만약 이미 강좌가 개설되었다면 인하대학교 아이클래스로 들어가 해당 수업을 클릭하신 뒤에 좌측에 강의 계획서를 누르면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강의 계획서는 한 학기 동안 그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적어둔 것인데요. 이곳에서 수업에 사용되는 교재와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교재 제목만 보고 교재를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같은 제목의 다른 출판사 혹은 같은 출판사여도 출판 연도가 다른 교재가 있기 때문에 꼭 ISBN이라는 국제표준도서번호 열세 자리를 확인하시고 강의에 필요한 교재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팁은 바로 필요한 교재만 구입하자는 것입니다. 수강하는 모든 과목의 교재를 꼭 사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재로 진행되는 수업이 있는 반면 교재가 아닌 강의 자료로 진행하는 수업이 있어요. 그러니 수업을 한두 번 들어보신 뒤에 필요하다고 생각될 때 구매해도 괜찮습니다. 더 확실하게 하고 싶으시다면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교수님께 교재를 꼭 준비해야 하는지 공손하게 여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실험 과목과 같이 보고서를 교재에 작성해야 하거나 과제로 교재에 있는 문제를 내는 수업의 경우에는 교재가 꼭 필요하니 주의하세요. 그럼 두 가지 팁을 유념하고 교재를 구매하러 가볼까요? 교재를 구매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인하대학교 서점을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는 에브리타임 책방을 통해 선배님들이 쓰던 책을 중고로 사는 방법, 세 번째는 온라인 구매 방법입니다. 먼저 인하대학교 구내 서점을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인하대학교 서점은 비롱플라자에 자리 잡고 있어요. 이곳의 장점은 구매하고자 하는 모든 과목의 교재가 있다는 거예요. 인하대학교 서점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해요. 주말과 공휴일은 휴무이고 점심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이라고 합니다.
또한 가장 서점이 붐빌 신학기인 삼월이나 구월의 경우 저녁 일곱 시까지 연장 운영됩니다. 신학기 첫째 주, 둘째 주에는 토요일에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운영된다고 하니 주중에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도 직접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집이 멀어서 인하대학교 서점까지 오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인하대학교 서점은 인터넷 주문 서비스를 시행 중입니다. 인터넷 주문 서비스로 교재를 주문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이메일을 통한 주문 방법은 인하대학교 서점 블로그에 첨부되어 있는 교재 주문서 양식을 작성하여 이메일로 보내면 입금해야 할 금액을 메일로 회신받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 평일 오후 세 시 전까지 입금이 확인되면 당일 출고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앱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플레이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휴대폰 앱 잇츠미를 다운로드 하신 뒤 홈 화면의 매장 목록에서 인하대 서점을 선택하시고 본인 인증과 카드 등록 후에 교재를 검색하셔서 결제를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은 이번에 처음 도입된 것으로 이월 이십팔일 이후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네이버에 인하대 교재 주문을 검색해 주시면 더 자세한 주문 방법과 교재 주문서 양식을 확인할 수 있어요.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에브리타임을 이용하는 법입니다. 검색창에 원하는 교재를 검색하시거나 시간표에서 수강하는 과목을 누르면 중고로 판매되는 교재를 찾을 수 있어요. 정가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잘 찾아보면 거의 새 책에 가까운 교재들도 있어요. 구매 방법은 간단합니다. 판매자에게 쪽지를 보내 구매 의사를 표하고 거래 날짜를 조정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중고거래다 보니 신중하고 안전하게 직거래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릴게요. 또한 재고 여부가 불확실해서 꼭 필요하신 책이라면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방법은 인터넷에서 주문하는 방법이에요. 물리학 실험과 같이 인하대학교 서점에서만 파는 교재가 아니라면 인터넷에서도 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인터넷에 원하는 교재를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제목의 다른 출판사 혹은 같은 출판사여도 출판 연도가 다른 교재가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강의 계획서에서 ISBN 고유 번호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개강 전 교재 구매 팁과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